예, 반갑습니다. 저는 민주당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국회의원 김종훈입니다. 오늘은 해산된 옛 통합진보당 관련 손해배상 소송 청구와 관련해서 기자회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523명이 국가 상대로 소송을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정치 결사의 자유가 침해당한 것이 여러 곳에서 드러나고 있고, 이것이 일반적인 어떤 법적 근거에도 맞춰지지 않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10만 당원이 위헌정당의 당원이었다고 하면서 권리 침해를 당해서 여전히 낙인을 찍히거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정권의 통치 수단으로 이용되어졌고, 또 이 과정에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을 비롯한 개입 정황이 드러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어떤 조사가 이루어지고, 또 당원들의 권리, 또 옛 전 국회의원들의 권리가 다시 복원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 소송을 청구하고자 합니다. 오늘 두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강병기 전 통합진보당 비상대책위원장, 그리고 안동섭 전 통합진보당 사무총장께서 두 분이 오늘 소송에 임하는 기자회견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며칠 후면 그야말로 합법이라는 이름을 가장하여 불법적으로 정당이 해산된 3주년이 됩니다. 그에 맞추어서 앞에 말씀드린 바처럼 이 땅에 가장 끈질긴 적폐, 사회 대개혁을 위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통합진보당 사태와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는 옛 통합진보당 10만 당원들에게 공식 사과하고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박한철 전 헌재소장의 내통 혐의를 밝혀야 합니다. 2014년 12월 19일 통합진보당 강제 해산으로 인하여 소속 국회의원을 비롯한 10만 당원들은 정치 결사의 자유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침해받았을 뿐 아니라 극심한 정신적 피해를 입어 지금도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헌법에도 명시된 양심의 자유, 정당 설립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당한 옛 통합진보당 당원 523명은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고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업무일지가 작성된 210일 중 통합진보당과 관련된 기록은 39일간 45번 등장합니다. 45번의 언급 중에서 추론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해당 업무일지에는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기획하고 실행한 공작 정치의 흔적이 너무도 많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 전 헌법재판소와 조율한 의혹입니다. 김기춘 전 실장은 헌법재판소 평의 내용 및 결과를 사전 입수하여 해산 결정을 연내하라는 것부터 지역구 국회의원도 의원직 상실을 검토하라는 기록마저 있습니다. 이는 김기춘 전 실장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에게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박한철 전 헌재소장 등과 공모해 통합진보당 해산과 소속 의원들의 자격 상실에 부당하게 관여한 명백한 증거입니다. 박한철 전 헌재소장 역시 중립적으로 심판해야 한다는 헌법 정신을 위배하고 김기춘 전 실장과 내통한 것으로 볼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고 김영한 업무일지에 기록된 내용이 밝혀지고 박한철 전 헌재소장이 특검에 고소당하자 자체 조사 내용을 공개하면서 업무일지와 관련된 내용을 전면 부정하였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의 자체 조사 발표는 오히려 의혹을 더욱더 증폭시키고 의도적인 부실조사 논란마저 일으켰습니다. 결국 김기춘, 박한철의 위법행위는 검찰을 통해 수사되어야 할 사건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이에 소송대표자 강병기 전 통합진보당 비상대책위원장을 포함하여 옛 통합진보당 당원 523명은 손해배상 책임의 발생이 국가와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박한철 전 헌재소장에게 있다고 판단하여 오늘 손해배상 소장을 접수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당활동의 자유를 침해받았습니다. 둘째, 10만 당원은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받았습니다. 셋째, 결사의 자유를 침해받았습니다. 넷째, 현재까지 이어지는 위헌정당의 당원이었다는 낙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섯째, 국제적으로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위반입니다. 이러한 헌법적 권리에 대한 침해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산정하기는 어려우나 우선 한 사람당 100만 원을 청구하고 피해 유형에 따라 청구 취지를 확장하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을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에 부당하게 개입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박한철 전 헌재소장을 헌재의 재판 진행 과정과 평의 내용을 누설한 공무상 비밀 누설로 고소한 지 10개월이 넘었지만 수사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들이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한 혐의는 철저한 수사를 통해 엄중히 처벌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헌정사상 초유의 정당해산이란 폭거를 저지른 박근혜 정권의 공작정치의 진상이 낱낱이 밝혀지길 기대합니다. 반드시 진실이 밝혀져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당원들의 명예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뉴스 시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